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의 점 P를 선분 AB의 수직인 직선이 선분 AB를 지름을 하는 반원과 만난 점을 Q라고 하고 AP를 X라고 하재요. 그때 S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X가 0에서 2 사이 있을 때 SX는 두 선분 AP, PQ, 호 AQ를 둘러싼 도형의 넓이래요. 자, 이렇게 그림에 친절하게 다 사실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X가 2일 때 SX는 선분 AB를 지름하는 반원의 넓이라고 하고요. 자, 그랬을 때 다음 값을 구해보라고 하네요. 자, 먼저 SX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문제가 되겠네. 자, SX를 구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x가 아주 작을 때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여기는 그냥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놨으니까 x가 좀 작을 때부터 따져볼게요. X가 여기 있게 되면 SX는 자, 이 넓이가 됩니다. 여기가 Q고 이게 P여서 이 넓이가 SX가 돼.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데 넓이 구하려면 이렇게 구해야겠죠. 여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때 중심각이 뭔지 모르니까 알파라고 한번 선생님이 해볼게. 자, 그럼 반지름이 1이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코사인 알파가 돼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사인 알파가 됩니다. 그래서 SX를 구해보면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알파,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제곱 세타에다 대입해서 2분의 1 알파고요. 거기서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걸 뺀 거가 되는 건데 이때 x랑 알파 사이 관계는 자, <clears throat> x 더하기 코사인 알파가 1이 된다라는 관계가 성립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SX가 표현이 됩니다. 이거를 선생님이 지금 알파가 예각일 때 생각을 해봤는데 알파가 둔각일 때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알파가 둔각일 때도 과연 식이 이런 식으로 나올지 뭐 아마 나올 겁니다. 그렇게. 자, 알파가 둔각일 때도 한번 따져볼게요. 알파가 여기 있으면 자, 여기 길이는 여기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 됩니다. 여기 길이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죠. 자, 그리고 여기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 즉 사인 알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알파가 되죠. 그지? 거기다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 다음 높이 사인 알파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삼각형의 넓이 이거하고 부채꼴의 넓이를 더해야 되는데 그럼 그 결과도 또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어떤 식을 만들 수 있냐면, 자, 여기서 x를 소거해 보면 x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일 때 그때 이 넓이는 여기 배각공식 써서 정리해 줄게. 4분의 1 사인 2알파. 이때 알파는 0에서 파이 사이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러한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S에 대한 정보를 얻어낸 다음에 이제 이 값을 구해보라고 하는데요. 자, 먼저 이거부터 구해볼게요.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S1 더하기 사인 세타. 자, 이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나? 자, 이 식을 좀 치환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사인 세타랑 같아지게 만들려면, 즉 다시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랑 같아지려면 세타를 뭘로 치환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이렇게 해주면은 되죠. 그지? 혹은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해주면 됩니다. 뭐 요런 경우에는 지금 알파가 움직일 수 있는 게 0도에서 180도 사이에서 움직일 수 있는데, 그러면 이 경우에 마이너스 90도 더하기 알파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마이너스 90도에서, 자, 여기다 마이너스 90도에서 90도 사이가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세타가 마이너스 90도에서 90도 사이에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타가 90도보다 작을 때만 이 관계식을 활용할 수 있겠네요. 세타가 90도를 넘어가면, 자 보세요. 세타가 지금 여기 세타가 4분의 파이 45도에서 135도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45도에서 90도 사이에 있을 때 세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줘야 알파가 세타가 45도가 되려면 알파가 135도가 되는 거고요. 세타가 90도가 되려면 알파가 180도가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치환을 하려면 세타가 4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 있을 때는 자, 이때는 이 식에서는 세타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로 치환을 하게 될 거고요. 자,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 사이에 있을 때는요. 이렇게 치환해 줘야 돼. 270도에서 빼는 걸로. 그래야지 세타가 90도에서 135도 사이에 움직일 때 세타에다 90도 넣어보면 이게 270도니까 알파가 180도가 되고요. 그 다음 135도, 세타가 135도가 되면 알파도 135도가 되겠죠. 아이고, 알파. 그래서 지금 알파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이 범위였기 때문에 이 범위를 맞춰주려면 어쩔 수 없이 이 S1 더하기 사인 세타라는 걸 적분하는 식을 구간을 두 개로 나눠야 돼. 45도에서 90도 구간하고 90도에서 135도 구간으로. 그럼 이때는 세타를 뭘로 치환하면 되냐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로 치환을 해줬을 때 이 식을 활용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범위를 좀 찾아낸 다음에 이제 치환적분을 하면 돼요. 자, 이거 지워버립시다. 치환적분 해봅시다. 이렇게 쪼갰어. 자, 그럼 이제 치환적분 들어가요. 자, 세타가 4분의 파이일 때, 세타가 4분의 파이면 알파는 4분의 3파이가 되고요. 세타가 2분의 파이가 되면 알파는 파이가 돼요. 그때 S1 더하기 세타 대신에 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이렇게 써주고, d세타는 d알파랑 같겠죠. d알파 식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타가 2분의 파이면 여기 세타에다 2분의 파이 넣어봐. 그럼 알파가 파이가 돼야 돼. 그리고 세타가 4분의 3파이면 알파가 4분의 3파이가 돼야 돼요. 요 식에서. 그리고 S1 더하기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 d세타 대신에는 마이너스 d알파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두 식을 이제 좀 정리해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d알파. 그 다음은 여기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얘랑 얘가 또 서로 자리를 바꿔버리면 또 마이너스가 또 생겨요. 플러스 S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d알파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두 배의 4분의 3파이에서 파이까지. 자, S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여기 식에 의하면 2분의 1 알파 마이너스 4분의 1 사인 2알파가 되지요. d알파 이렇게 되고요. 이제 계산하면 4분의 1 알파 제곱, 그 다음 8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알파 4분의 3파이에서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줘요.
자, 4분의 파이 제곱 더하기 8분의 코사인 2파이 그러니까 8분의 1 빼기, 자, 4분의 3파이 넣어주면 16분의 9파이 제곱이니까 64분의 9파이 제곱 빼기, 자, 여기다 4분의 3파이, 알파에다 4분의 3파이 넣어주면 코사인 2분의 3파이는 0이죠. 자, 그래서 2 곱하기, 자, 이거 64분의 16파이니까 64분의 7파이 제곱 더하기 8분의 1, 즉 32분의 7파이 제곱 더하기 4분의 1. 자, 이게 이 앞에 거, 요거 적분한 거가 되는 거죠. 자, 비슷한 식으로 얘도 이제 적분해 볼 거야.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까지 S1 더하기 코사인 세타 d세타인데, 자, 얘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로 바뀌게 하려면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넣어주면 돼요. 그럼 세타가 4분의 3파이가, 4분의 파이가 되려면 알파가 4분의 3파이가 될 거고요. 여기는 이제 알파가 4분의 파이 S 1 빼기 코사인 알파가 될 거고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넣어주는 거야. d세타는 마이너스 d 알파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아래값과 윗값이 서로 자리를 바꿔주고 여기는 마이너스도 앞으로 나가면 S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돼요. d 알파. 자, 그래서 얘도 이제 계산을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2분의 1 알파, 4분의 1 사인 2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4분의 1 알파 제곱, 8분의 1 코사인 2 알파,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자, 4분의 3파이 넣어주면 64분의 9파이 제곱, 그 다음 여기다가 4분의 3파이 넣으면 코사인 2분의 3파이니까 0 돼요. 빼기, 자, 4분의 파이 넣어주면 64분의 파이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죠. 그래서 64분의 8파이 제곱, 즉 8분의 파이 제곱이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주면 32분의 7파이 제곱에서 4파이 제곱 빼니까 32분의 3파이 제곱 더하기 4분의 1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시 아까 얼마였죠? 4분의 1 더하기 32분의 3, 4분의 1 더하기 32분의 3 파이 제곱. 따라서 Q분의 30p는 Q 32분의 3 분의 30 곱하기 P 4분의 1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래서 분모분자에다 32 곱해보면 지우고 3분의 약분하니까 8이죠. 30 곱하기 8. 그래서 답은 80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이제 키포인트를 좀 정리를 해보면 이거 치환적분 문제예요. 치환적분. 치환적분 하는데 여러분이 먼저 제일 처음에 이 S 넓이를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그 부채꼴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중심각을 활용을 했어야 돼. 이게 부채꼴의 중심각. 선생님이 이걸 알파라고 두고 했죠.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 같은 걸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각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식을 썼고요. 자, 여기서 보면 이 식하고 적분하려는 식을 가만히 관찰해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사인 세타랑 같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랑 같도록 세타하고 알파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주면 뭐 이런 식이었죠. 이런 식으로 이런 관계식이 될 텐데 이제 조심할 건 여러분이 범위를 좀 따져야 돼. 지금 알파라는 값이 0에서 파이 사이에서 못 움직였으니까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이거 첫 번째 거 적분할 때 범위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로 치환을 해서 두 개로 구간을 쪼개서 풀었죠. 두 번째 거에서도 이제 치환 적분할 때 코사인 세타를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되도록 치환을 해야 되니까 코사인 알파가 되도록, 그러니까 세타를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치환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치환 적분을 해서 세타를 알파에 대한 식으로 치환을 하게 되면 여기 나온 요 관계식을 활용을 해갖고 적분 계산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